제가 거의 십몇 년을 집에서만 있었으니까 주눅 들고 4만 원만 들어온 거죠. 근데 배를 성장했습니다. <laughs> 네. 아이들은 내가 책임질 테니 <laughs> 희망을 많이 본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하고 매일매일 노력하면 나는 성공할 수 있겠구나. 손해보험에서 근무하고 있는 설계사 김윤주고요. MZ들 모여있는데 X세대가 꼈습니다. <laughs> 정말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하고요. 정말 2달 동안 저는 진짜 퀀텀 점프를 한 게 저 유튜브에 나올 때 4만 원 받았다고 그때 하필이면 그 6월 달에 빼나가는 게 또 많았더라고요. 나 십몇만 원이 나왔는데 4만 원만 들어온 거죠. 근데 거의 100배를 성장했습니다. <laughs> 네. 예. 근데 저는 이제 욕심이 많아져서 그런지 이게 마음에는 들진 않더라고요. 1,000만 원까지 꼭 12월까지 꼭 이뤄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네. 저는 6월 1일부터 이 스케줄러를 쓰기 시작했고요. 근데 쓰는 건 진짜 열심히 썼습니다. 그리고 목표를 하나는 성공한 게 제가 애가 셋인데 교육비가 너무 많이 들어서 외벌이로는 좀 감당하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둘째가 좀 머리가 좋은 편인데 학원을 못 보내고 그냥 집에서 혼자서 문제집 풀던 그런 아이를 9월 달에 학원을 보냈습니다. 드디어. <laughs> 옵션으로 막내도 피아노 학원 같이 보냈고요. <laughs> 네. 66달력은 이제 6월 1일부터 쓰기 시작해서 9월 1일 날 완성을 했고, 이게 쓰면서 느끼는 거는 진짜 66일이 되니까 습관이 된 거예요. 예, 저도 진짜 아무리 불편하고 피곤하고 몸이 아파도 9시 반 되면 이걸 꼭 스케줄로 정리를 하고 일기를 꼭 쓰고 잠드는 버릇 습관이 생겼고요. 그리고 이 스케줄러를 쭉 쓰다가 고객 만날 때 꼭 강의 들은 것처럼 올려놔요. <laughs> 제가 지금 다음번 스케줄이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면 이게 뭐예요? 하면서 한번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자녀보험을 리모델링 하러 나갔다가 고객님께서 본인 계약까지 이제 하신 경우도 생겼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5월 같은 경우에는 소액건을 가지고 이렇게 어떻게든 고객하고 만나보려고 10,000원짜리에 상처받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20만 원, 30만 원도 계약을 따낼 정도로 기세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덕분에. <laughs> 네. 희망을 많이 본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하고 매일매일 노력하면 나는 성공할 수 있겠구나. 그 희망을 받기 때문에 저도 다른 사람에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 아우라가 생겼다고. <laughs> 그래서 설계사들이 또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주변에 있는 분들이. 회사에서도 소득 레벨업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시상금을 받게 되는데 2달 동안 더 이렇게 받게 돼가지고 네, 시상금까지 챙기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도 듣고 하는 제안의 기술, 그리고 설득의 기술 이런 거에서 고객님 눈높이에 맞게 항상 말씀을 드리고, 제가 좀 어설프게 착한 면이 있어요. 막, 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비싸다고 하면 어떡하지? 이런 거. 그런데 고객 입장에서는 내가 이만큼 돈을 내고 보장을 받는 게 또 그분에게는 이득이고 미래를 준비하는 거라서 그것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됐고요. 기술 중에 디지로그라고 그 편지 써가지고 그거 잘 써먹고 있어요. <laughs> 특히 나이 드신 50대, 60대 고객님, DB 고객님들이 제안할 때 손편지 써가지고 고객님한테는 이게 상해보험 이게 필요합니다 하면서 막 이렇게 적어서 보내는데 감동하셔가지고 또 계약을 한 적도 있어요. <laughs> 네. 근데 좀 약간 주눅 들고 눈치 보고 뭐 이런 게 많았었거든요. 제가 거의 십몇 년을 집에서만 있었으니까 그런 기준이 없었잖아요. 근데 내가 돈을 벌고 그걸 이제 가정에 이제 도움이 되고 하니까 좀 어깨에도 뽕도 좀 올라간 것 같고, 네, 많이 좀 바뀐 것 같습니다. 전에 그 남편이 그 아이들 밥 방학인데 밥사를 못 챙기고 제가 그 계약 때문에 나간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 밥도 못 챙길 정도 일을 하냐, 얼마나 벌길래, 아, 나 1,000 벌 거고 내가 하는 거 보여줄게. 그리고 이번 달엔 얼마 벌었고 다음 달엔 얼마 벌 거야. 그리고 난 앞으로도 얼마를 벌 거야. 1,000만 원 벌 거야. 딱 그랬더니 좀 이렇게 살살하라고. <laughs> 건강 걱정하면서 아이들은 내가 책임질 테니 <laughs> 당신의 노후도 생각을 해서 <laughs> 우리 함께 함께 이 일을 헤쳐나가보자. 극적으로 많이 눈앞에서 바뀌니까 저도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